말려놓으면 이렇게.
음.
곤드레나.
아, 향이 되게 좋다.
예. 이제는 아들, 딸 다 키워가지고 이제는 내 나름대로 키워가지고 이제 날 도와주는 거지 뭐. 그래 내가 큰 소리 하고 살자는 거예요. <laughs> 다섯인데. 저, 저, 그 언나 꺼나고 안경이 우리 막내 아들이거든요.
와, 일곱 남매를.
그 언나 꺼나고 안경기.
아, 네.
와.
손주들 엄청 많다.
야.
진짜 웃으시는 모습에서 행복하신 걸 딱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아니.
여기 이제 우리 곤드레 삶는 소치래, 이 곤드레.
아.
곤드레에서 삶는 소치야.
우와.
여기.
이것도 아드님이?
그렇죠. 우리 아들요. 여기 불이 와요. 불 켜면.
어.
어?
이런 불 와요.
어.
엘이디?
우와. 근데 이, 이 불은 왜, 왜, 뭐, 뭔데 이렇게?
뭐예요?
진흙으로 이거 켜놓으면 좋거든요.
그래요?
너무 깜깜하니까.
밤에, 밤에 어두울 때.
우리 아들도 보통 솜씨가
네.
여기래, 여기, 여기.
아, 우와, 대형.
여기 불 넣고, 여기 물 붓고, 여기 이제 두부도 해먹고 이 솥에다가.
음.
아, 이건 원래 옛날부터 있던 자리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옛날에는 맹그렇지요, 여기를. 여, 여기다 불 넣고, 여기다 난그를 넣고, 넣고. 여기다가.
아.
여기 이러면 구들이 더, 이리 여면.
아, 저 방 구들과 연결된 거고?
그렇죠. 구들이 뜨시지요.
아.
여 불 여면.
요 위에 보니까, 야, 저것도.
여기 이제 불 여면은 연기가.
연기 나가는 것까지.
우리 막내 아들이 또 저 올라가서 지, 지 손으로 저리 다 했어요. 다 해요. 손으로 다 해요.
아, 그래요?
이걸 이렇게 해놓고 있잖아요. 그, 그, 그,
아드님들이 다 해주셨구나.
그, 겨울이 추우면 이거 다 우리 아들 내가 와가지고 다.
아, 전부 아드님이?
뭐 나무도 심고 뭐도 심고 뭐.
어.
다들 효자들이시네요, 진짜.
어, 계단도 다 만들어주셨대요.
그 저기까지 일꾼이 저런 걸 기술자가 온다고 생각하면 하기가 어려운 작업이죠.
멀어서.
어, 그네도 만들어주셨어요.
아니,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 내가 했지요.
그래요?
그러면요.
아.
여기 이제 앉으면은 이쪽으로 넘어간다고. 아. 그래 여기 있잖아요.
아, 그 뒤에를 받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 안전띠가 있는 거예요? 어, 넘어가지 않게?
아니, 우리 제작진 지금 저 할머니한테
밀어달라고.
밀어주시는 거예요?
와.
아드님 자랑이 대단하십니다.
아드님 와가지고 이거 다 해주고 엄마 편하게 지내라고 이거 다 해놓고.
그럼요.
자, 아들이 보고 있다 생각하고 여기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한테.
영상 편지. 네.
정말이 사랑해. 어, 오늘 우리 집에서 손님이 와가지고 오셔가지고 내가 열 잘 놀고 있어.
어.
어디를 오늘 어디 뭐 일 갔어? 온다디만 못 오고 오늘 온다 했는데 안 와.
그러면 내일 아드님도 같이 오세요?
아이, 며느리 아들 다 와서 하지요.
아, 그래요?
이쯤 되니까 진짜 궁금해지는데요, 아드님이.